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 파세 동작을 할 때 골반을 조금 더 빨리 바르는 방향을 찾는 그런 연습을 좀 해볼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한 가지 먼저 알고 넘어가면 좋은 위치, 뼈의 위치를 하나 찾아볼 건데요. 좌골 앉은뼈의 위치예요. 이 앉은뼈가 조금 바르게 되어 있으면 이 파세 어떤 바른 위치를 조금 직선으로 이게 쇼컷으로 넘어갈 수 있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앉은뼈는 이제 정말로 앉았을 때 딱 닿는 뼈인데 이 바르게 앉는 위치에 따라서 조금 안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손바닥을 한쪽을 이제 앉은 엉덩이 밑에 한번 대보시면은 그 딱딱한 뼈가 한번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그 뼈가 완전히 뾰족하게 바닥을 향하는 상태로 앉아주시고 반대쪽도 한번 이렇게 느껴보시면 그 뼈가 바닥에 있는지 한번 느껴보시면은 그 뼈로부터 어깨가 바르게 올라와 있고 머리가 바르게 올라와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훨씬 자세를 바르게 앉을 수 있는데 그 좌골을 우리가 활용해서 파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발을 잡고 서주시면 가장 좋지만 꼭 굳이 바가 없으셔도 괜찮아요. 자, 우리가 파세를 하기 전에 일단 바르게 섰을 때 좌골의 위치를 한번 체크해 보실 거예요. 섰을 때는 이렇게 다리를 한번 스윙해 보시면 여기 앉은 뼈가 손에서 느껴지는 게 느껴지실 텐데 그 부분에 힘을 한번 꽉 줘보시면 그 부분에 힘이 들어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엉덩이에 힘이. 자, 그 부분에 힘을 느끼신 상태에서 이 다리를 내려놓으셨을 때 그 부분이 바닥 쪽으로 쭉 뻗어 있는지를 한번 느껴보시고 그 부분이 두 발 위에 올라와 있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훨씬 더 바른 1번 자세를 찾기 수월하실 거예요. 자, 요 상태가 이제 느껴지셨다면 자, 이제 우리가 탄듀 파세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골반을 위로 끌어올리고 등 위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천천히 쿠드피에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때부터 앉은 뼈가 조금 위치가 달라지시는 분들이 생기실 거예요. 자, 그러지 않도록 앉은 뼈에 힘을 딱 주신 상태에서 쿠드피에 올라오시면은 양쪽 앉은 뼈가 힘을 내고 그대로 평평한 위치에 있는지 수평의 위치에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그대로 앉은 뼈에 힘을 꽉 주신 상태에서 우리 쁠리에 살짝 해볼게요. 서 있는 다리.
자, 이 상태에서도 이 골반이 올라와 있을 수가 있어요. 요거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배꼽으로 발가락이 끌어올린다는 느낌을 주시면서 천천히 한번 배꼽으로 발가락을 한번 끌어올려 보실 건데, 여기서 주의하실 것이 여기 앞쪽 골반의 힘이 굉장히 세신 분들은 점점 다리가 올라오면서 이 부분의 힘을 골반 뼈까지 옮겨오게 될 거예요. 자, 이럴 때 조금 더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은 앉은 뼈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앉은 뼈가 여기서 수평으로 힘을 툭 내려놨다. 마치 의자에 앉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상태에서 그 앉은 뼈가 특히 올라오는 다리의 앉은 뼈가 무겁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천천히 앉은 뼈는 그대로 두시면서 발끝을 천천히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그때 앉은 뼈가 계속 무겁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발끝을 끌어올리시면 여기 안쪽 근육과 앉은 뼈에 힘이 계속 들어가면서 골반이 들리지 않고 내려온 상태에서 파세 자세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한번 반대쪽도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쿠드피 한번 와주시고 그때 앉은 뼈에 힘을 살짝 주시고요. 그리고 골반이 수평인지 완전히 수평은 아니어도 되는데 이 골반이 이런 느낌이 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앉은 뼈가 가벼워지지 않게 해주시는 거예요. 앉은 뼈가 골반의 무게를 그대로 받고 있는 상태, 거기서 천천히 plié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앉은 뼈 잘 느끼면서 발가락을 끌어당겨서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그렇죠. 자, 만약에 아직 초보자이신 분들은 종아리까지만 하셔도 괜찮아요. 요건 낮은 passé라고 부르고 조금 더 끌어올린 거 high passé라고 하는데 여기까지도 수평을 만들기가 힘들 수 있거든요. 이제 요 정도까지 올려보시고 앉은 뼈 한번 느껴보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골반이 자꾸 올라온다 그러면 앉은 뼈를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엉덩이 힘을 주시고, 그리고 주저앉아 있으시면 안 되고 주의하실 거는 앉은 뼈를 내려놓긴 내려놨지만 앉은 뼈에 힘을 주시고 골반과 배에 힘 계속 있는 상태에서 이 골반 자체를 같이 끌어올리고 옆구리가 얄쌍해지는 느낌으로 끌어올려 주셔야지 이 passé가 올라오는 느낌을, 풀업을 유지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느낌 느끼면서 다시 천천히 내려올게요. 좋아요. 자, 파세 연습만 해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들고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몇 번씩만, 두 번씩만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른쪽 한번 따라해 보세요. 탄듀. 천천히 안쪽 근육 힘 느끼면서 앉은 뼈 느끼면서 파세.
다시 한번 fondu and passé 끌어올리는데 앉은뼈 느끼고 골반 옆구리 더 끌어올리고 and 천천히 타고 내려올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fondu 했다가 그대로 끌어올리면서 배꼽까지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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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더 높이. 한 번 더. fondu and 천천히 끌어올리기. 발끝 더 높이 and 천천히 내려오게 해볼게요. 괜찮으실까요? 자, 이 동작은 또 하나 그 앉은뼈를 잘 느끼기, 바르게 서는 거 한번 꼭 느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간혹 가다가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골반을 바르게 서시는 거가 항상 이 중립이 어딘가가 항상 제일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신데, 그때 이 앉은뼈가 바닥을 그대로 떨어뜨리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 이 앉은뼈에 힘을 주시고 발바닥을 그대로 바닥을 밀면서 올라오는 데미플리에 연습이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연습을 꼭 놓치지 말고 해보시고, 네, 혹시 필요하시면 그 연습도 한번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